안녕하세요. 블로거 셀레스티얼입니다. 오늘 또 한 분이 묵독과 시독 용어가 헷갈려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묵독은 소리내지 않고 속으로 글을 읽는 행위라고 사전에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속발음은 묵독에 속하지 않나요? 글자 모양을 보고 의미를 파악하는 것은 시독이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글자를 보고 낭독을 해볼게요. 고양이. 묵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묵독으로 읽었어요. 자, 낭독을 하더라도 묵독을 하더라도 글자를 보는 과정은 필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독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시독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더라도 사전에 따로 나와 있지가 않아요. 시독을 검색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무의 가시나 가지 따위에 찔려서 곪는 병. 그 다음 시독 읽어볼게요. 얼굴이 붉어지고 부어오르며, 다 의미가 없죠. 왕이나 동궁의 앞에서 학문을 강의하던 일, 책을 읽기 시작함, 다 의미가 없는 단어들이에요. 다 묵독과 속발음에 관련해서는 의미가 없는 단어들이죠. 그래서 저는 항상 묵독만을 가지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묵독 한번 읽어볼게요. Silent reading. 묵독은 소리내지 않고 속으로 글을 읽는 행위를 뜻한다. 사전에 나와 있는 거예요. 글을 읽는 한 방법으로 소리내지 않고 읽어서 의미를 이해하는 행위. 자, 그런데 속으로 글을 읽는 행위, 여기에서 묵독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저는 SR1, Silent Reading 1, Silent Reading 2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구분을 해요. Silent Reading, 속발음을 하는 묵독, 속발음을 하지 않는 묵독. 읽는다는 뜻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읽다.
글이나 글자를 보고 그 음대로 소리를 내어 말로써 나타내다. 책을 또박또박 읽다. 경전 따위를 소리내어 외다. 신자들이 일제히 반야심경을 읽는다. 이렇게 소리를 내는 읽기가 있고요. 글을 보고 거기에 담긴 뜻을 헤아려 알다. 신문을 읽고 계시는 아버지. 글자를 보고 의미를 이해하는 과정, 그것도 읽는 행위에 해당됩니다. 읽는다고 했을 때 소리를 낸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의미를 파악하는 일도 읽기에 해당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들은 SR2, 속발음하지 않고 읽는 묵독입니다. 속으로 글을 읽는 행위에서 저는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했는데, 하나는 마음속에 말소리를 떠올려서 이해하는 방식이고요. 다른 하나는 글자 모양만 가지고 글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때 소리는 전혀 관여하지 않아요. 음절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읽기입니다. 속발음을 하지 않고 이해하는 SR2 묵독은 다른 언어를 배우듯이 따로 익히셔야 됩니다. 늘 속발음으로 읽어왔던 사람들은 이게 저절로 익혀지지 않아요. 인위적으로 배워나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